지피유 고장난 상태에서는 캡스락이 깜빡이는 게 에이치피의 특성입니다. 알리에서 구매한 열풍기입니다. 온도를 이백오십 정도로 올려야 됩니다. 아, 이백오십 됐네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메인보드입니다. DV6 메인보드인데, 자, 방열판을 잘 구성을 해야 되냐 귀찮아서 이거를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열을 가하기 시작합니다. 온도가 슬슬 올라가서 이백오십 도까지 한 이 분 정도를 이렇게 하면 히팅건 처리가 끝나면 되는 겁니다. 과연 이번에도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자, 히팅건으로 살리는 데는 성공했습니다.